뷰티 타임이다, 뷰티 타임.
맛 좋아? 입에 다 떨어뜨려 놨어.
뷰티 타임이기도 하고 간식 타임이기도 하고. 그러니까 저거 막 애견샵에 가면 애를 때리고 힘들게 한다니까. 잘 샀어. 잘하는 것 같아.
기다려.
어, 좋아. 그 자세 좋아.
기다려.
근데 자꾸 애가 머리가 짧아져.
기다려줘.
기다려.
잠깐. 아까 생각이 좋아.
간식 먹어야, 그지?
먹어.
먹어 하지 마. 기다려 조금, 조금 길게.
<laughs> 먹어 하지 마.
기다려.
기다려 조금 길게.
기다려.
안 주고 계속 그러면 기다릴만 하면 애 성질낸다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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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갓난애기 사탕 가지고 꼬시듯이, 어? 간식 가지고 꼬시면서 미용하네.
기다려. 먹어.
원래 잘해요. 먹을 거 주면은, 그지?
기다려.
이제 성질 안 내버려. 또 오래 하기 시작하니까.
기다려.
이래, 일어서.
일어, 일어, 일어서. 옳지.
아이고, 아이고, 똑똑이. 아이고, 이뻐라.
기다려.
아이고, 우리 이삐. 아이고, 우리 이삐.
미용하는 날은 간식 먹는 날 이렇게 기억하겠다.
기다려.
이래야 개운해? 어, 하기 싫어요.
요 정도, 요 정도 먹을 때.
그만하고 싶어요. 그래. 어, 씨, 그만할래. 그래.
기다려. 이래. 기다려.
맨날 기다리래. 씨.
기다려.
삐졌어.
기다려. 누워라, 누워라.
<laughs>
누우라.
나 머리 기르고 싶어요. 그래.
기다려. 기다려. 예.
어, 꼼수도 안 돼.
이래야 힘들어? 조금만 참어. 아니에요. 그래.
어?
일자 웃음 싫어요. 그래.
어, 위에서, 위에서. 그래. 좋아, 좋아. 하나. 그, 그 자세 좋아. 위에서. 아이고, 좋아, 좋아. 네가 자세 잘 잡았다. 아이고, 잘했다, 잘했다.
안 예쁘고 싶어요. 빨리 하고 싶어요. 그래.
소리로 유혹하지 마세요. 꼬시지 마세요. 그래.
그대로 있어봐. 그냥 먹고 먹어 먹어. 자, 그래. 위에서, 위에서.
<laughs>
아이고, 잘한다. 그래, 그래. 위에서. 위에.
쟤도 아이큐는 삼십도 안 될 것 같아, 그죠? <laughs> 우리만, 우리만 천재견이라 하고 genius dog 막 이랬는데, 어?
엄마야. 자, 위에, 위에, 뺀다.
저렇게 꼬이는 거 보면은.
먹어.